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대장님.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콘플레이트 디비달님 어서오세요.
목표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확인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통신 개시.
SCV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오사지질리삼님 어서오세요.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업 끝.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이동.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통신 개시.
작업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골리앗 가동.
작업 끝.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확인했다 본부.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